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자동차 부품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현대차, 기아차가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주식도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지금 실적이 워낙이 좋다 보니까 어, 앞으로에 대한 어, 미래에 대한 기대심도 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기아차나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상승을 했죠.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직전 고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어, 수준인데요. 어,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어, 완성업체 자동차로서 어, 어, 결국은 이제 일 등 회사죠. 우리나라 완성업체 일 등 업계이기 때문에 현대기아차가 이제 반등을 하고 크게 상승을 했을 때 당연히 이제 부품주, 자동차 부품주도 어, 같이 어, 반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꽤 큽니다. 근데 자동차 부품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시가총액이 작습니다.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어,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그 변동성이 크면은 어, 위험도 할 수 있지만 위험이 높은 만큼 어, 저희가 수익도 크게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지금 정도는 짚고 넘어가면은 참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네이버를 이용해서 저희가 어, 자동차 부품, 여기 업종에 보시면 자동차 부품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지금 전체가 백사십세 개 정도가 있는데요. 어, 이것을 다 이제 살펴볼 수는 없고 저희가 어, 이제 좋아 보이는 거를 저희가 이제 살펴볼 텐데요. 저 오늘 여러 가지 뭐 주식이 좋아 보인다, 주식이 싸 보인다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기준으로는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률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면서 주식도 어, 살펴보고 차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어, 네이버 지금 저희가 검색을 했고요. 자, 여기 검색을 보시면 어, 시가총액이 나오고요, 매출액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나오고, 배당금이 나오고, 외국인 비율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 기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봐도 깜짝 놀랄 정도로 영업이익률이 높은 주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어, 사천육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천오백억이 여기 찍히네요. <laughs> 그리고 어, 배당금도 줍니다. 외국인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서연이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연이화. 서연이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 실제로 오늘 크게 반등을 하네요. 그렇죠. 이제 자동차 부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실적이 굉장히 좋은데 저평가라고 우리가 표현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주식이 많습니다. 왜냐면은 현대기아차가 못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대형 일 등 업체가 못 오르게 되면은 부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더 과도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최근에 현대차와 기아차가 못 오른 이유는 뭐 다른 것보다는 지금 미국과 우리나라의 환율의 어떤 역전차가 좀 많이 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달러의 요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기아차가 실적이 좋지만 생각보다 그죠, 막 이렇게 못 올라가는 게 현대차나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원화의 영향도 굉장히, 환율의 영향이 굉장히 크게 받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많이 못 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부품주 같은 경우에도 많이 빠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방금 서연이화가 제가 실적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저점에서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하는 거를 우리가 뭐 지금 올라갈 때 굳이 여러분 살 필요는 없어요. 올라가도 또 떨어지겠죠. 이때 아, 서연이화가 실적이 좋았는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한번 봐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보는 거죠. 거래량도 최근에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모베이스 한번 보겠습니다. 모베이스. 모베이스 시가총액이 천억인데 왜 영업이익이 <laughs> 칠백억이나 나오는 거죠? 어, 굉장합니다. 매출액도 상당히 높은데요. 어, 매출액도 일조 삼천억이나 되네요. 모베이스 한번 보겠습니다. 모베이스 어떤 회사죠? 모베이스. 모베이스. 모베이스를 주봉을 볼 거고요. 월봉을 볼 겁니다. 어, 많이 못 올랐네요. 모베이스가 최근에 배당 일 점 육 정도 주고 시가총액은 천억. 어, 영업이익이 <laughs> 칠백억이 나옵니다. 왜냐면 너무 지금 영업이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laughs> 도대체 어떤 걸 만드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자동차에 보면, 어, 이런 키를 만들고, 어, 여러 가지를 만드네요. 그죠? 여러분 보시면 이 부품이지 않습니까? 그죠? 자동차 부품을 만들기 때문에 당연히 완성업체보다는, 어, 완성업체가 못 올라가면은 가격이 주식이 이제 많이 눌리죠. 또 모베이스도 그죠? 뭐 나쁘지 않네요. 실적이 뭐 엄청납니다. 지금 <laughs> 시가총액 천억인데, 어, 영업이익이 지금 칠백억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다음 또 뭐 모베이스 한번 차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모베이스는 일단 작은 회사다. 시가총액 천억밖에 안 되는 회사다라는 거를 우리가 일단 생각하셔야 되고요. 주식이 비싸지는 않다라고 생각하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니까 우리가 늘 이제 함께 공부하지 않습니까? 시장에서는 또 시장적인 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직은 우리가 뭐 단지 뭐 시가총액이 천억인데 영업이익 칠백억이 난다고 주가가 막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사야죠. 사줘야 이제 올라갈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떨어지진 않겠다. <laughs> 왜냐면 실적이 너무 좋으니까 언젠가는 올라가겠지. 그 언젠가는 이제 알 수는 없는 거죠. 약간 그런 식 관점으로, 아, 모베이스가 실적이 좋은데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못 올랐네, 이렇게 우리가 뭐 생각하면 좋죠, 여러분. 또 보면 서현은 보면은 시가총액이 이천억인데 영업이익이 천팔백억이 나옵니다. 이것도 음, 특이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 이런 주식들이 많습니다. 지금 그 실적 대비 너무 많이 떨어진 주식들이 많거든요. 자, 여기 보면 시가총액이 이천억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천팔백억이 여기 찍혔습니다. 지금 배당은 일 점 일 퍼센트인 것 같고, 이것도 아마, 아, 금융업, 이거는 지주회사인 것 같아요. 금융 지주회사는 이렇게 할 수 있죠. 지주회사는 어, 이제 좀 서연 보면은 연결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연결해서 보면은 뭐가 있죠? 뭐가 있죠? 연결해서 서연이화. 아까 서연이화, 아까 서연이화가 좋네요. 그죠? 서연이화. 뭐 지주회사보다는 서연이화, 아까 위에서 본 서연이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아진산업도 시가총액이 천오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사백억이 나오네요. 왜 배당은 안 주죠? 아진산업 보겠습니다. 아진산업, 아진산업. 아진산업도 최근에 반등을 하고 있네요. 이것도 보면 시가총액이 천오백억인데, 어, 영업이익이 뭐 사백억, 뭐 엄청나죠. 엄청나죠. 이 정도면은 뭐 일단은 어떤 자동차 부품 중에서 어떤 걸 만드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도하게 지금 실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도대체 뭘 만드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자동차 부품 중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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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지금 플러스 요런 보이죠? 여기 요런 요런 뼈대나 차체 요런 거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보고 계시죠? 요런 걸 해서 지금 수익률이, 이건 차체, 전장, 전장은 이쪽에 어떤 씨씨에이치, 이더블유피, 그죠? 어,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드네요. 그죠? 이것도 뭐 좋습니다. 그죠? 이거 뭐였죠? 이름이 방금 뭐였죠? <laughs> 이름이 아진산업. 아진산업도 뭐 그죠? 이런 보시면은 뭐 나쁘지 않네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밑으로 빠지지 않겠다. 왜 그렇죠? 실적이 좋잖아요. 근데 왜 배당은 안 주죠? 배당을 좀 더 좋겠는데, 그죠? 어, 엠브이에이치 코리아 보시면 시가총액이 천삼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오백삼십억이나 됩니다. 엠브이에이치 코리아 보겠습니다. 엠브이에이치 코리아. 엠브이에이치 코리아도 어, 지금 못 올랐네요. 그죠? 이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오르는 건 모르겠는데 떨어지진 않겠다. 왜냐? 실적이 좋잖아요. 그죠? 시가총액 천삼백억. 어, 이거는 배당을 삼 퍼센트나 또 주네요. 어, 그리고 실적이 좋습니다. 그죠? 오백억이 나왔고, 어, 한번 볼까요? 어떤 걸 만드는지 보겠습니다. 이건 울산에 있는 회사네요. 어, 모듈 보겠습니다. 프로덕트. 여기 보면, 아, 이런 모듈.
그죠? 이 자동차 우리가 정비소에 가면은 뚜껑을 열면 이런 게 막 보여요. 그죠? <laughs> 어, 그죠? 저희가 손을 뭐 만지진 않지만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이런 것들. 그죠? 이걸 만드네요. 그죠? 여러 가지 자동차 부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뭐 실적이 막강합니다. 서진 오토모티브. 어, 시가총액이 팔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사백억이 나오네요. 서진 오토모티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서진 오토모티브 같은 경우를 보면, 아, 이것도 뭐 그죠. 오르겠는 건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 이제 배당은 또 안 주네요. 시가총액이 한 팔백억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 사백억 정도 나오고, 어, 한번 실적 보겠습니다. 어, 제품 안내, 어, powertrain, 아, powertrain 이런 것들을 만드는, 실적이 최근에 굉장히 늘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진 오토모티브도 한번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부품 업체이기 때문에, 부품 업체이기 때문에 어, 실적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왜냐면은 부품 업체가 어떤 이제 리스크 위험을 가지고 있냐면은 완성업체가 만약에 이 업체랑 거래를 끊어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순식간에 뭐 그 많던 영업이익이 줄어들겠죠. 그걸 이제 빗대서 만약 현대 기아차와 이제 거래가 안 되면은, 어, 중소업체 같은 경우에는 단번에 실적이 줄어들 수 있다. 이런 것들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위험이 크다는 거죠. 근데 이제 위험이 큰데도 불구하고 현대와 기아차가 상승을 하면은 이 작은 회사들이 어느 정도 투기성 자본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올라가는 건 모르겠는데 떨어질 그건 별로 없죠. 떨어진 마진이 있잖아요. 그죠? 수익이 워낙에 높으니까. 그러니까 언제든지 약간 투기성 자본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음, 좋아 보이는 거. 방금 서진 오토모티브까지 했죠. 자, 보시면 현대위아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인데 영업이익이 이천억 정도 되니까 한 십 퍼센트 조금 넘어가는 수준이죠. 일조 오천억이면 십 퍼센트면 천오백억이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위아 정도 되는 이제, 어, 그 제법 큰 그 부품업체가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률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고, 여기 보면은 현대모비스 어디 갔죠? 현대모비스 보겠습니다. 아, 현대모비스 보시면 현대모비스는 시가총액이 이십 조인데 영업이익이 이 조잖아요. 그러면은 시가총액 대비 영업률이 십 퍼센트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중소형주인데 막 이십 퍼센트가 넘어갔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우리가 봤지만 시가총액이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천억짜리 회사인데 일 년에 영업이익이 천억이 넘게 난다. 이거는 저희가 좀 살펴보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 보면은 어, 디엔 오토모티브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칠천오백억인데 영업이익이 <laughs> 사천이백억이 나오네요. 이건 살펴봐야죠. 디엔 오토모티브 한번 보겠습니다. 디엔, 디엔 오토모티브. 어, 음, 차트 굉장히 좋네요. 지금까지 저희가 본 자동차 차트 중에서는 야, 막강합니다. 이건 뭐 거의 기아랑 맞먹는 수준인데요. 기아가 지금 일 등 주잖아요. 그죠? 기아랑 거의 맞, 맞먹습니다. 그죠? 디엔 오토모티브 이런 거 좋네요. 실적도 좋고 추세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좋은데 아까 밑에 있는 거는 올라갈 때 좀 힘들잖아요. 앞에 매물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실적도 좋고 추세도 좀 더 좋죠? 아, 이게 제일 좀 뭐 좋아 보이, 보입니다. 그죠? 어, 배당도 삼 점 삼이나 주네요. 그죠, 여러분? 디엔 오토모티브 이거 좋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골라다 보면은, 어, 고르다 보면은, 그죠? 또 좋은 주식을 이렇게 뭐, 오, 이게 좀 뭐 시장에서 야, 이, 이 사과가 제일 좀 가격이 좋고 맛있다. 그죠? 약간 요렇게 골라내는 거죠. 디엔 오토모티브 시가총액이 칠천오백억 정도 되고요. 일 년에 영업이익이 와, 사천억이 됩니다. 어떻게 팔백억 벌다 갑자기 이렇게 확 점프를 했죠? 점프를 한 거죠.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거를 만드나 볼까요? 자동차 부품 경상남도 양산에 있는 회사인데, 야, 뭐 영업이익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률 제가 삼십 퍼센트 넘는 걸 지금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원산업 한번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천이백억인데 일 년에 영업이익이 한 삼백억 정도 나오거든요. 대원산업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원산업. 어, 대원산업도 지금 못 올랐네요. 그죠? 못 올랐고, 배당은 주나요? 배당을, 어, 이 점 칠 퍼센트. 어, 나쁘지 않네. 이 주식도 오르는 건 모르겠으나 떨어질 자리는 많이 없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은 네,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있네요. 또 보면 엠에스 오토텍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 이천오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천오백억이 나옵니다. 엠에스 오토텍 보겠습니다. 엠에스 오토텍. 엠에스 오토텍. 어, 엠에스 오토텍도, 음, 좋네요. 그죠? 여러분, 저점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고, 한번 보겠습니다. 배당이 영 점 팔 정도 되고, 시가총액이 이천육백억인데, 어, 아, 아, 시가총액이 이천육백억 정도인데 영업이익이 천오백억이나 나옵니다. 어, 그죠? 또 어떤 거를 만드니까 돈을 잘 벌죠? 보겠습니다. 경주에 있는 회사네요. 어, 어, 이 자동차의 부품에 대한 여러 가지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뭐 떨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엠에스 오토텍도 그죠.
우리가 지금 뭐 실적이 너무 막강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회사의 규모 대비. 네, 이 정도로 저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다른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이제 중소형주 부품주, 자동차 부품주를 골라낼 때 이렇게 지금 기준으로서는 어, 이제 단순하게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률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러니까 결국 실적이 좋은 기업을 저희가 대표적으로 몇 개를 살펴봤죠. 근데 이게 시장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어떤 사람들의 그죠, 시장의 인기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달라집니다. 근데 이제 분명한 건 어, 현대기아차가 어, 실적이 굉장히 좋고 지금 우리 시장에서는 어, 충분히 현대기아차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현대기아차도 물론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사모아 가는 거고, 어, 중소형 업체 등 중에서 어, 실적이 너무 좋은데 과대하게 좀 하락이 돼 있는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눈여겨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샘플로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번 직접 어, 이렇게 어, 찾아보고 검색해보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